안녕하세요, 만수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예전에 땡땡 백화점에서 판매사원을 한 적이 있어요. <clears throat> 오늘은 판매사원에 대해서 썰을 한번 풀어볼게요. 자, 일단은 제가 했던 판매사원을 했던 그 음식은 그 식품관이라고 있어요. 백화점에 가면은 식품관에서 파인애플을 좀 팔았습니다. 파인애플을 이제 직접 껍질부터 벗겨가지고 이렇게 파는데, 직접 썰어가지고 껍질 벗기고 썰고 이제 가운데 보면 파인애플은 심이 있어요. 그 심을 빼서 이렇게 판매를 하는데, 오늘은 시식 코너에 이제 불편한 진실을 폭로하려고 합니다. 어떤 걸 폭로하냐? <clears throat> 일단은 제가 파인애플을 팔 때 거기에서 이제 들어가면 이제 팀장님이 계셨어요. 한 분이, 저랑 같이 일하는 분. 어떻게 교육을 하냐? <clears throat> 일단 이런 경우들이 있을 거예요. 시식 코너에서 이제 맛봤는데 되게 맛있어서 사갔는데 집에서는 왜 이 맛이 안 나지? 이거 시식 코너에서 먹었을 땐 이거보다 맛있었는데, 이런 경우들이 있을 거예요. 제가 파인애플 팔았을 때 어떻게 교육을 받았냐면, 일단 진열하는 파인애플들은, 판매를 하는 진열해 놓은 파인애플들은 이제 바로바로 썰어서 껍질까지 벗겨가지고 바로바로 이렇게 진열해서 랩을 싸가지고 랩을 이렇게 말아서 이렇게 진열을 다 해놓습니다. 뭐 6조각씩 해가지고 5,000원에 이런 식으로 팔았었는데, 그거 같은 경우에는 뭐 당일날 들어온 거나 뭐 어제 들어온 거 이런 거를 썰어가지고 이렇게 진열을 하는 게 맞는데, 시식으로 내놓는 거는 왜 더 맛이 있냐, 맛이 있는 거를 내놓더라고요. 어떻게 내놓냐? 파인애플을 썰어서 어떤 그 리빙 통에다가, 리빙 박스에다 담아놔요. 거기에다가 설탕을 오지게 붓습니다. 한 국자로 한 2스푼? 국자로 가득 2스푼? 그 정도를 붓고, 하루 정도가 지나면은 물이 많이 생겨요. 그거를 이제 shake shake 하는 거예요. 흔들어가지고 이렇게 막 흔들어요. 전날에 그러니까 미리 만들어 놓는 거죠. 그리고 그거를 이제 그 시식으로 내놓습니다. 그러면은 파인애플이 어떻게 되겠죠? 이제 엄청나게 달아요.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이거를 먹어보고 엄청 달다고 생각해서 사가게 됩니다. 근데 막상 집에 가서 먹으면은 설탕을 당연히 안 부어서 절이질 않았으니까 그만큼 달지가 않겠죠.
저는 파인애플을 팔 때 교육을 이런 식으로 받아갖고 그런 식으로 판매를 하다가 한 8개월 정도 하다가 관뒀거든요. 근데 요게 파인애플만 그런 게 아니고 식품관에는 이런 그 불편한 진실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 중에 제가 일을 했던 파인애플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린 거고요. 그러니까 이제 살 때 좀 잘 보시고 하셨으면 좋겠고요. 뭐 냉동식품 이런 거는 딱히 없어요. 제가 알기로는 냉동식품 뭐 판매했던 그 형님들한테도 물어보고 하면은 냉동식품은 따로 없습니다. 근데 과일을 좀 조심하세요. 과일. 오늘은 여기 불편한 진실을 좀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